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 되면서 아, 사월 달에 내 운세는 어떨까 어, 궁금하신 분들 질문이 많으셔서 제가 이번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쥐띠이신 분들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쥐띠는 올해부터 삼재 시작이야 이래갖고 해 넘어오면서부터 막 불안하셨던 분들이 계시나 봐요. 그래서 아우 걱정도 되고 삼재 어떻게 지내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임인년에 아마 쥐띠, 원숭이띠, 용띠가 들삼재에 해당된다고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명리학이라는 학문에는 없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가 이렇게 삼재 이러고 얘기해 오시는 분들은 아, 그거 걱정할 시간에 그냥 어떻게 하면 잘 살지? 이거 걱정하세요. 그렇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에 쥐띠에게 임인년은요, 역마의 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역마살이라는 거는 어디서든 막 앞장서서 바쁘게 움직이고 활동하는 기운이잖아요. 어, 때로는 막 떠돌아다니는 거 이런 걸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쟤는 집에 붙어있질 않고 저렇게 다녀. 아니면 일을 하는데 전국을 다 다니면서 하는 거야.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활동하는 기운을 역마살이라고 하는데요. 때로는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그렇게 막 다녀야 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힘든 사람도 있어요. 왜? 다니는 걸 막 좋아하는 사람은 너무 좋겠죠. 내 성향에 맞으니까. 근데 다니는 거 싫고 가만히 앉아서 일하고 싶은 사람은 그것도 또 고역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액운을 때우는 거야. 역마살이 들었을 때는 막 다니면서 나의 액운을 조금 때우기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바쁘게 다니면서 사업을 하거나 마케팅을 하는 사람이라면 역마살이 있는 해에 활동적으로 움직일수록 되게 긍정적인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쥐띠는 수의 기운이잖아요. 그죠? 자수, 자가 수의 기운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은 목의 기운입니다. 임인년에서 인목의 기운이죠. 그래서 쥐띠인 자수가 수생목해서 내 것을 빼앗기는 해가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겉에서 보기에는 목의 기운이지만, 어, 인목이 인오술 운동으로 합을 이뤄서 화의 기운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표면적으로는 목의 기운인 나무로 볼 수도 있지만 내면적으로는 화의 기운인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다시 말해서 수의 기운인 쥐띠가 화의 기운인, 어, 이 인목을 극해서 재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쥐띠가 이천이십이 년의 사월에는 어떤 기운을 받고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사월은 갑진월입니다. 마찬가지로 진토로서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갑진월인 사월의 토는 쥐띠의 수기운과 신자진으로 이렇게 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국을 만들어내는데요. 이런 수의 기운, 즉 물의 기운은 재물이다. 아, 그럼 이천이십이 년 사월은 재물의 기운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동안 열심히 일해서 뿌려놓은 이런 씨앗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씨앗이 열매가 돼서 재물로 돌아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혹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동안 쌓아놓은 능력 이런 걸 다 인정받아서 승진을 하거나 성과급으로 재물이 돼서 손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 이렇게 쥐띠가 걸어가는 앞길이 이렇게 밝게 보이니까 어떤 일을 하든지 조금 빨리 손에 쥘 수도 있고 약간 뒤떨어서 질 수도 있겠지만 크기가 다를 뿐이고 좀 시간이 다를 뿐이고요. 노력에는 꼭 성공이 따른다. 그게 사월 기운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혹시 나에게 경쟁자가 있다면 그 경쟁자를 막 이렇게 배척하고 아 내가 쟤보다 잘해야 돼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 힘을 한번 합해 보십시오. 왜 그러냐면 쥐띠의 운으로 어, 어느 사람과 좋은 운이 합쳐질 때는 지금 사월에 오는 이런 재물운을 더 크게 가져올 수 있는 기운도 있거든요. 그래서 힘을 합쳐서 뭔가 크게 이뤄낼 수도 있다. 다시 말해서 편재의 기운으로 내가 생각지도 않은 그런 큰 행운을 얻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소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소띠에게는 좋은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소를 나타내는 이 축이라는 글자는 음에 속하고요. 임인년의 인이라는 글자는 양에 속하는데 이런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서 좋은 인연을 만나게도 되고 본인이 좀 준비가 돼 있다면 명예를 얻기에도 좋은 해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소띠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재물보다는 어, 승진운, 명예운 이런 데 더욱 좋은 해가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소띠가 뭐 법원이나 이런 경찰 쪽 같은 그런 국가기관에 있게 되면 차곡차곡 준비를 했던 그런 기운이 아, 진급으로 승진으로 이렇게 나한테 올 수가 있고요. 또는 어, 내가 생각지 않았던 굉장히 좋은 위치, 그런 요직에 배치되는 그런 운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내가 모아놓은 재물이 있어. 그럼 그 재물을 좀 쏟아 부어서 어떤 큰 물건을 이렇게 손에 넣을 수도 있거든요. 자, 명예운이나 승진운이라는 건 뭐냐면 꼭 뭐, 뭐 부장에서 이사가 됐어, 뭐 과장에서 어, 부장이 됐어, 이런 승진운뿐이 아니라 내가 어떤 물건을 가지고 온다. 혹은 내가 하는 회사가 이름이 알려진다. 이런 것도 전부 명예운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 재산을 좀 쏟아 부어서 그 다음에 그 큰 물건을 딱 손에 넣을 수 있는 그런 해인데요.
좀 부동산 매매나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좋은 부동산을 아주 저렴한 값에 소유할 수도 있는 그런 아주 횡재운이 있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명예운이 좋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소띠에게는 어떤 행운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월은 갑진월로 토의 달이죠. 그리고 소띠 역시 토입니다. 갑진월의 진토, 그 다음에 소띠의 축토. 그래서 토토가 만나는데, 어, 이 사월의 진토 같은 경우에는 신자진으로 합의돼서 수의 기운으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소띠인 토의 기운은, 이 축토의 기운은 사월에 수의 기운을 극하면서 명예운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는데요. 다시 말해서 소띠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재물운보다 명예운이 가득한 그런 해인데 또한 사월에 이렇게 명예운이 오는 달이 같이 겹쳐 있습니다. 그러면 명예운이 오는 해에 명예운이 가득 들어있는 사월이다라고 하면 이번 달에 소띠에게는 더없이 좋은 그런 명예운을 얻을 수 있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그동안 이렇게 쌓아놓은 신뢰가 있을 거예요. 그런 신뢰로 인해서 사업체가 더욱 커지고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공직에 계시는 분이라면 영전 및 승진운이 따를 건데요. 예를 들어서 뭐 조직 생활을 하는 직장인이다. 그러면 여기 한 단계 혹은 두 단계 더 승진하거나 같은 업계에서 좋은 대우를 받고 이렇게 스카우트 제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면 여러분은 직위 상승하고 그런 기운 넘치는 그런 사월로 딱 이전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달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사월은 소띠에게 재수도 좋고 운도 따르고 그러니 얼마나 좋은 달입니까? 각자 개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성공을 손에 이렇게 딱 쥐는 사월 갑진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호랑이띠 분들, 자, 귀 쫑긋하고 들으십시오. 어, 호랑이의 호랑이띠잖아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내 띠하고 똑같은 띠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곧 지살이라는 십이신살의 개념이 됩니다. 뭐냐면 지살은 본인이 활동하는 글자의 첫 번째 글자가 되는데요. 다시 말해서 범띠의 임목은 인오술 운동을 통해서 화국의 기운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목의 기운을 살펴보면 항상 반듯하고 꼼꼼하고 그 다음에 동쪽의 밝은 에너지를 상상할 수 있잖아요. 이런 목의 기운이 화의 기운으로 변화되면서 이천이십이 년의 범띠는 불과 같은 열정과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불같은 열정을 그대로 가져가다 보면 자칫 겸손하지 못한 행동으로 보여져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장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범띠의 범띠는 갑진월인 사월에 어떤 운으로 살아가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호랑이띠는 인목에 해당이 되고 사월은 갑진월로 진토에 해당이 됩니다. 범띠인 목이 사월에 토를 극해서 편재의 기운으로 재물을 만들어내는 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목의 기운인 호랑이띠가 지난 일월, 이월, 삼월에 어떤 사업을 시작했다든가 아니면 본인을 드러내는 그런 알리는 그런 일을 하셨던 분이라거나 아니면 물품을 마케팅하고 있는 중이었다면 진토의 달인 사월에는 결과를 도출해서 재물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어느 조직에서 직장 생활을 하거나 중요한 일을 진행하고 있었다면 자신을 좀 더 이렇게 나타내고 표현하고 표출하고 이렇게 개인의 역량을 더욱 강화하는 그런 사월이 될 수가 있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재물이 돼서 내 손으로 들어오게 되면 주위 사람들로부터 조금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도 있는데요. 어, 이렇게 주변과의 인간관계가 좀 잘 되신 분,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 주변과의 인간관계에 좀 신경을 쓰셔서 좋은 일에 막아끼는 일이 없도록 조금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가게를 하시거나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사월에는 아, 이게 들어오는 수익으로 내가 사업장을 좀 늘려볼까? 좀 키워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늘리거나 옮기거나 이런 거는 별로 운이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는 재물은 차곡차곡 딱 저축해 두시고 지금 현재 있는 그대로의 현상을 유지하는 게 지출은 줄이고 수입을 늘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쥐띠, 소띠, 호랑이띠의 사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렵고 힘든 시기이지만 자신에게 다가온 운을 잘 활용해서 재물운, 명예운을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셔서 성공하는 그런 사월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